같은 경우는 일단 후라이팬을 다 태워먹는 전적이 있어가지고 이건 제가 집에서 실제로 쓰는 제품이고 이게 안 씻은 게 아니라 씻었는데 <laughs> 이것도 흰 거를 샀는데 이게 안에 보시면 다 보이시죠? 이렇게 아예 긁혀가지고 색깔이 나갔어요. 제가 그냥 이렇게 막 음식이 붙어도 막 그냥 긁어버리는 스타일이라 제 손에선 또 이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라서.
이게 지금 그냥 프린팅된 것 같이 꼭 보이지만 이게 프린팅이 아니라 실제로 여기 만져보면 오돌토돌하거든요. 약간 점자를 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렇게 긁어보면 <laughs> 요리를 올렸을 때 스테인으로 된 이 육각 큐브 엠보에 닿는 거기 때문에 요리가 이렇게 딱 들러붙지 않고 위에 살짝 뜬 상태로 조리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잘해야 되는데 이거. 자, 잠깐 나 불안한데. <laughs> 어? 아 잠깐만 나 떨려. 아 대박 대박 뭐야? 잠깐 우와. 에? 진짜 잘했네. 아니 아까 진짜 제가 기름을 이렇게 붓고 다 닦았잖아요. 완전히 그냥 떨어져요. 슝슝. 보면 이렇게 남은 게 없이 그냥 뒷면 보이나? 연기 대박. 나 자신감 붙었다 이제. 진짜 완벽 그 잡채. 근데 이거는 멀끔. 야! 너무 너무 큰 건가? 너무 큰가? <laughs> 여러 가지 요리 중에 이 요리를 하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일단 고기가 진짜 붙는지 안 붙는지 이걸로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었고, 껍질 있는 부분이 먼저 아래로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지금 보이시나요? 약간 여기 이제 익어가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달라붙으면 후라이팬에서 안 지더라고요. 해볼게요. 자, 슉! 오! 이게 원래 생고기가 닿으면 바로 이렇게 붙는 팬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그냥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것도 해볼게요. 뿅! 더 긴장된 것처럼 했어야 됐나? <laughs> 너무 <laughs> 긴장 안 한 채로 너무 쉽게 뒤집혀서.
자, 넣고 같이 익혀드리겠습니다.
고기요? 안 돼!
했는데도 안 달라붙는 거.
그러게, 안 탔어요.
됐습니다. 이제 구워보겠습니다. 28 소테팬으로 완성한 크림치킨입니다. 완성하고 지금 국물이 조금 남아서 쫄아드는 중인데 타는 것도 밀려요, 그냥. 한번 일부러 태워보자, 그럼. 오! 그냥 슥슥 밀려요. 이렇게 하면 앞에가 완전 깔끔하게 닦였습니다. 사실 이거에서 뭐 더 닦아야 되나요? <laughs> 이렇게 오늘 쿡셀 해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해봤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멀끔하게 쓸 수가 있었어요. 완전 깨끗하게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처럼 후라이팬을 조금 막 쓰고 요리를 벅벅벅 하시거나 힘을 줘서 하시는 분들이라도 너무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저는 나머지 팬케이크를 구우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